오늘의 말씀. 다니엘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주말 아침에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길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라고 찬양합니다. 그런데 오시라고 말은 하면서도 우리는 정작 주님을 맞을 준비는 되어 있습니까? 그때가 언제냐고 묻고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날을 준비할지를 본문을 통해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일 절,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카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여기 그때란 인류 역사가 종말을 고하는 그때를 말합니다. 그때 유례없는 환난이 있을 것이며 이 환난 중에 천사장 미카엘이 나타나 그의 백성들을 보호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생명책에 기록된 모든 자는 구원을 얻어 영생을 얻게 되지만 그렇지 못한 자는 이 절에 보듯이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환란 가운데서도 두 개의 희망적인 사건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겠다는 것과 둘째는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준비하는 이들의 자격 중 첫째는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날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에만 출석하는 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만이 주님을 기쁘게 영접할 수 있습니다. 이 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종말의 심판을 위해 부활되어 주님 앞에 서는 날 인생은 결국 두 가지로 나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수치를 당할 사람이거나 영원한 생명을 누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종말의 가장 중요한 질문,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당신은 영생을 얻으셨습니까? 영생을 얻지 못하셨다면 결국 당신은 영원한 수치, 영원한 멸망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절 말씀은 주님께서 오시는 날에 이미 죽어 땅에 묻힌 이들 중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자는 부활 후에 영생을 누릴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은 죽은 자가 아니라 자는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닙니다. 깨어날 것이기에 완전히 죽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죽음에서도 승리한다는 믿음이 있기에 이 땅에서도 견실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성경은 지혜 있는 자 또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들, 곧 전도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왜 그들이 종말시대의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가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인류의 종말에 인류로 하여금 큰 환난을 지나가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다가오는 큰 환난 속에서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붙들고 있었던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것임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헛된 환상을 포기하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사람들을 돌이키고자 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솔로몬이 마지막에 고백한 헛되고 헛되고 헛된 재물입니까? 지식입니까? 인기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생명입니까? 이 영원한 생명으로 이웃들을 인도하는 일이야말로 종말의 시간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가장 중요한 준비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종말의 시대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 예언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관해 들었을 때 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 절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시대를 분별하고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판단력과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정보의 호수에 파묻혀 방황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지혜롭게 살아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시대를 분별하여 세월을 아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다니엘서 예언처럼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넘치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인가 모르게 바쁩니다. 또 교통수단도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이제는 음속시대에서 마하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지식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과거 삼십 년간 인류가 쌓은 지식은 그 이전에 인류가 쌓은 지식보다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컴퓨터의 발달로 지식은 날로 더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마지막 때는 가까이 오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환상 가운데 강 양쪽에 선 사람들이 환난의 끝에 관해 나누는 대화를 듣습니다. 칠 절 말씀에 의하면 환난의 시기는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깨어지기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대해 말씀해 주시지만 다니엘은 듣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구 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십삼 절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다니엘은 남은 인생을 살아갈 지침이 되는 명령과 약속을 받았습니다. 가라, 마지막을 기다리라. 가라고 명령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냥 가라는 것이 아니라 너의 길을 가라는 뜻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네 의무를 다하라 라는 뜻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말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안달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너희 일에 힘써라. 종말의 세대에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롭게 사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계십니까? 환난의 기간이 오지만 반드시 끝이 있다. 이 기간은 우리가 어쩔 수 없다. 그러나 종말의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이기고 승리하신다. 그러므로 너는 안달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오직 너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스럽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가야 할 길을 가면서 내 삶의 의무를 다하라. 종말을 준비하며 마지막 심판의 때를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준비는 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기대하시고 맡겨주신 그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그분이 원하시는 인격을 이루어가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평안히 쉬었다가 끝날에는 내 업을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주님 오시는 날까지 혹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끝까지 믿음의 길, 사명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면 평안한 쉼을 얻고 끝날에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재림의 주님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합니다. 영원한 나라의 상급과 영광을 바라보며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과 직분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